이천이십일 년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팔 편 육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다윗은 더욱더 큰 확신을 갖고 기도응답과 구원의 은혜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 힘있게 기도하는 법입니다. 주님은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십니다. 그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사랑하는 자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구원하여 주십니다. 구원하시되 강한 팔로 붙들어 품에 안아 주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말씀들을 기억하며 그 말씀대로 자신과 자신의 민족을 구원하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말씀에 근거한 기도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의 하반절에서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이 말은 의문문을 표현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강한 확신을 표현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잠깐 동안 하나님의 침묵이 나를 불안하게 할지 모르지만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뿐이심을 확실하게 고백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않으시면 누가 할 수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구원의 하나님께만 감사하고 찬양하기로 마음을 정한 다윗과 같이 마음을 정한 다윗과 같이 우리도 수금을 깨우고 새벽을 깨우면서 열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결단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